됐어. 별로 차이 못 느끼시죠? 뭐 좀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저께 돼지 바베큐 먹었잖아요. 그거 먹고 어찌나 속이 느끼하던지 라면 먹고 잤어. 좀 부었나요? <laughs> 짬뽕 먹을까? 아니, 식사 되나요?
예.
아니야, 우리 집에 행사 때.
예, 맞아. 그럼 여기 가서 하면 돼.
사장님! 짬뽕 주세요, 짬뽕 하나. 오, 나왔다. 감사합니다. 좀 매웠으면 좋겠다. 하나도 안 매워. 수고하세요. 네. 가자. 가봅시다. 미끼 좀 살게요. 어저께 남은 게 있는데 모자랄 것 같아. 여기 지렁이 상태 되게 좋던데. 어? 아저씨! 열려있는, 불 켜져 있는데 문이 잠겼어. 아저씨!
아씨. 아니요, 불 켜져 있어요. 저 안에 불 켜져 있는데. 밥 먹으러 갔나? 아! 믿기지가 않아. 전화 한번 해보자. 여기 지렁이 상태 좋던데. 아저씨, 미끼 사러 왔는데요.
예, 내려갈게요.
어디, 오세요.
예, 내려갑니다.
예. 내려오신다는데 위에 식사하시고 계신가 보다. 아저씨. 아저씨, 5,000원치 주세요. 미끼 3,000원치 되나요? 어제 샀는데 남은 게 좀 있어가지고.
합될 때는 못 팔아.
그러면 어저께 여기서 샀는데 그 통에 그냥 담아주시면 안 돼요? 3,000원? 그건 돼요? 오케이. 몇 도 담아주세요.
두 통에 담아줄라고.
아니, 요 통에. 어저께 여기서 샀는데 조금 남아가지고 5,000원치 사이에는 남을 거 같아.
아, 보통에. 응.
거기 꽉꽉 채워주세요. <laughs> 원래 있던 거에.
이후에 또 어떻게 담아줄라고?
네. 그래서 3,000원. 오호, 많이 주신다. 예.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 수고하세요.
응.
응. 바람이 좀 있네요. 한 4 정도. 이거는 한 4. 오, 뭐야, 대박인 거 발견. 대박 사건. 안녕하세요. 사장님, 혹시 여기서 낚시해도 돼요? 여기 저 앞에서? 아, 감사합니다. 뒤편이에요, 뒤편. 저 끝으로 가는 거야. 좋았어. 바로 여기야. 내가 원했던 것이야. 여기야. 배만 안 들어오면 돼. 저 끝에서 해야지. 갈매기가 있는 것뿐이 고기가 있네요. 아, 여기는 또 빛도 잘 들어와. 이런 데가 어딨어.
하나, 둘, 고무고무 캐스팅! Good. 카드채비 남는 게 있네요. 바늘 딱 3개 남은 거. 할까? 새우도 있는데. 오, 파도! 우와! 우와! 배신아가씨. 끌카 주세요. 끼리 주세요. 대파. 끌카는 저도 모르겠어. 끌카가 뭐지? 아, 끌카 주세요는 난 처음 들어보는데. 끌카는 안 쓴다. 부산에서. 처음 들어봐. 이모, 이거 좀 대피 주시고, 이거 좀 더 주세요. <laughs> 집게다시 좀 더 주세요. <laughs> 난 대피 달란 소리도 많이 해. 대피 주세요. 대파 말고. 오늘 부산 가요. 대피 주고 끼리 줬어. 고마세리. 고마세리 끼리 줬어. 우리 카드채비. 추 3개 추. 오! 메가리인 것 같아. 이놈의 메가리는 전국구다, 전국구야. 진짜 싫다. 포항에도 메가리씨. <laughs> 어! 오, 뭐야. 잡혀있어? 어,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온라인! 그것은 1타 2피. 우럭이다, 우럭! 보리멸 왔어. 맛있는 보리멸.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좀 애매. <laughs> 우럭.
오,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와, 엄청 크다, 엄청 크다. 이거 엄청 크다. 와, 이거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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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공개합니다. <laughs> 겁나 커. <laughs> 여러분, 이거 뭐죠? 오! 놀래미 겁나 커. 아, 놀래미, 금어기야, 필. 진짜 커요. 30 넘을 것 같은데? 30 넘어. 와, 포항 오길 잘했다. 내가 이걸 잡았다고? 하나, 둘, 셋. 3자. 3자 놀래미. 줘야 돼요. 대박일세. 고무고무, 캐스팅! 솔직히 오늘 저 한 마리 때문에 포항 잘 온 것 같아요. <laughs> 레전드를 잡아서. 안녕하세요. 어머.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주셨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laughs> 라미님이 주셨어. 명랑 핫도그. 잠시만, 이것만 묶어 던지고. 야, 이건 뭐지? 레미님, 이거 무슨 맛이에요? 일반 핫도그네. 맛있다. 집이 부산이라서 오늘 4시까지 하고 부산 가려고요. 이거 쌀핫도그라서 굉장히 바삭바삭해요. 바삭바삭.
오, 깜짝이야. 오, 이거. 무거워. 작은 고기다, 작은 고기. 오호. 아까 그 제가 잡은 거보다는 좀 작은 사이즈. 네, 구룡포입니다. 이제 갈 거예요. 이제 부산으로 가야죠. 망망! 망망아, 일로 와봐. 멍멍아, 일로 와봐. 같이 부산 가자. 일로 와. 멍멍. 멍멍아, 일로 와. 같이 부산 갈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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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진짜 싫다. 포항에도 메가리씨. 오호. 보다는 좀 작은 사이즈. 공개합니다. <laughs> 겁나 커. <laughs> 여러분, 이거 뭐죠? 오. 3자. 3자 놀래미.